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정안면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항상 마음이 푸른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항상 푸른 잎새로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언제 보아도 언제 바람으로 스쳐 만나도 마음이 따뜻한 사람, 밤하늘의 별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세상의 모든 유혹과 폭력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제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의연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언제나 마음을 하늘로 열고 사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거친 삶의 벌판에서도 언제나 청순한 마음으로 사는 사슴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결코 화려하지도 투박하지도 않으면서 소박한 삶의 모습으로 오늘 제 삶의 갈 길을 묵묵히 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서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서 나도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고 싶다. 아침 햇살에 투명한 이슬로 반짝이는 사람, 바라다 보면 바라다 볼수록 온화한 미소로 마음이 편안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결코 화려하지도 투박하지도 않으면서 소박한 삶의 모습으로 오늘 제 삶의 갈 길을 묵묵히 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 하나 마음에 곱게 간직하고 싶다. 곱게 간직하고 싶다.
두, 두 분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아, 고향 친구인 신랑 어머니 원경자 여사님의 고향 친구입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축복된 자리에서 축지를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 우리 두 분 행복하게 또 멋지게 예쁜 가정 꾸리시길 축하드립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자, 아, 예쁜 목소리로 오늘 이날을 또 축시를 통해 축복.